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오늘 하실 거는 블록스 프루츠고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 일단 오늘도 해군 현상금을 좀 올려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현재 지금 해군의 현상금 같은 경우에는 281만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어떤 열매를 사용해볼 거냐, 불피에는 정말 수많은 열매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굉장히 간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열매가 있는데, 제가 옛날에 피닉스를 제대로 써본 적이 없어요. 네, 이게 콤보도 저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어떤 시청자분이 오랜만에 새새열매 한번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새새열매를 좀 제대로 연습해서 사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근데 내가 지금까지 얘를 제대로 사용해본 적이 없다 얘들아. 일단은 사람들 보면은 가튜먼 아니면은 이도류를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자, 열매에다가 일단 스탯 올려주고, 자, Z 데미지는 3300. 일단 이 새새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X 같은 경우에는 힐이네, 힐. 자, 그 다음에 C기술 같은 경우에는 잡아가지고 내려 찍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공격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게 Z랑 C밖에 없는 거야 얘들아. 그래가지고 얘가 진짜 데미지가 의외로 안 나와가지고 진짜 어려운 열매입니다 여러분들. V는 변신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Z 데미지는 3700. 자, C기술 데미지는 3700. 데미지가 그냥 전체적으로 낮아 얘들아. 그래서 제가 지금 새새 사용하는 분의 콤보를 좀 봐봤는데, 총 같은 경우에는 카부차를 많이 들더라고요. 거기다가 검을 좀 특이한 걸 드는데 미드나이트 블레이드를 들더라고요 여러분들. 요렇게 콤보를 하더라고 얘들아. 그러니까 이 콤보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잘 쓸지는 모르겠지만 가튜먼 C 쓰자마자 미드나이트 X 쓰면은 요게 맞는데, 이걸 마치자마자 카부차 Z를 써야 되는 거야. 와, 이게 그냥 보기만 해도 굉장히 콤보가 어렵고요. 또 제가 이제 카부차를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유저로서 아, 이 콤보를 어떻게 쓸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아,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진짜. 아, 그러면은 지금 미드나이트 블레이드의 인챈트가 뭐가 돼 있지? 데미지 올려주는 게 돼 있는데 요거를 좀 바꿔주자. 일단은 전설 스크롤 돌려가지고 인챈트를 좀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blessing이나 뭐 저주 이런 거 띄울 생각이 없어. 어? 나 스트롱 그립 뽑으려고 그랬는데 마침 blessing까지? 이게 맞나 얘들아? 아, 좀 좋습니다. <laughs> 뭐지? 어허, 뭐냐 얘들아? 아니 콤보 할 때 사용하려고 그냥 대충 돌린 거거든요? 이거 스트롱 그립 뽑아주려고? 근데 이게 바다 blessing이 나와버리네? 오늘 온 레전드다 얘들아. 끝나버렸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바로 공섭 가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뭔가 테스트할 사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공섭으로 넘어왔고요. 뭐야, 한국 서버잖아? 형하이. <laughs> 뭐야 이렇게 된 거, 콤보 테스트 한 번만 좀 도와달라고 해보죠 여러분들. 아, 얘들아 종족 바꿔야겠다. 종족 지금 휴먼이어가지고 종족을 밍크로 좀 바꾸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티먼 C를 쓰고, 이런 느낌! 야, 괜찮은데 여러분들? 야야야야, 봤지 방금? 야, 콤보가 되네 이게. 제가 현상이 지금 281만인데 진짜 야무졌거든요? 저랑 PVP 좀요. 님 가튜먼 포탈 중력검인데요? <laughs> 아니 가튜먼 포탈 중력검이랑 한번 해보자. 아 근데 가튜먼 중력검이어가지고 저게 될까 얘들아? <laughs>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 그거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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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게 사라져버리는데 얘들아. 그 다음 상대는 구미호. <laughs> 아 이거 어렵네. 마침 실전에서 쓸라니까. 게다가 또 구미호가 또 이속도 빠르고 해가지고. 아 구미호도 힘든데? 뭔가 잘만 하면 될 것 같죠 여러분들 진짜로. 아 근데 이게 좀 어려워가지고 오늘 현상만 떨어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야 뭐야 저 사람 뭐야? 아이 헤헤 저기요, 이거 저희들의 싸움입니다. 끼어들지 말아주십시오. 어허 죽어라. 그렇지, 잡아주고요. 야 근데 이 콤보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 태세 평타만 잘 맞춰도 데미지가 생각보다 잘 들어가는데? 저 2100만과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쿠룽잉에다가 슈퍼휴먼에다가 요로라서 딱 조합만 봐도 고수예요 고수. 좋았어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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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근데 세세 이거 공중전 어떻게 하지? 아! 아! 아 너무 빠른데 얘들아? <laughs> 괜히 싸웠나? 아 이게 아 얘들아 공중전 너무 어려운데? 차라리 떡창으로 할까? 아니야, 이 조합 그대로 간다. 한 번은 이겨야지. 한 번은 이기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제대로 하다보면. 좋았어 좋았어. 다음 상대 예 들어오세요. 잠깐만. 아니 이 사람은 <laughs> PVP? 아니 떡떡인데 얘들아. 오케이 일단 해보자. 약간 오늘 나 고통받는 날인가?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잘못했다. 아, 까비 까비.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꼭 굳이 가튜먼으로 먼저 맞힌다는 생각하지 않고 이거 미드나이트 블레이드로 먼저 맞힌다는 생각으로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얘들아, 그치? 아니 이게 꼭 가튜먼을 먼저 맞힐 필요가 없어. 아니 야야 이거 아니 이거 뭐지 이거? 그렇지. 와 견문컷. 제발 아 제발 떡님 바로 힐. <laughs> 이게 피닉스지. 자 한 턴 버텼다.
아, 이거 공중에서는 잘 안 맞나 얘들아? 아, 방금 그래도 스킬 잘 썼던 것 같은데. 확실히 세세가 아니 하고 날릴 때? 야, 견문을 너무 빨리 썼다. 아, 좀만 천천히 썼어야 했는데. 그렇지. 와, 살아, 살아, 살아. 힐 한 번 더 해주고. 야, 이거 땅에서는 어떻게 PVP가 될 것 같은데 공중전을 하려니까 잘 안 맞아. 미드나이트 블레이드가. 떡창으로 바꿔볼까? 뭐야 이 사람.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들 진짜로 미드나이트보다 오히려 떡창이 더 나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다잉? 어떤 느낌인지 알았으니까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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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이제 진짜 감 잡았다 얘들아. 이제 진짜 보여드릴게요. 이제 진짜 감 잡았어. 아니 저 사람은 또 뭐야. 감 잡았는데 아하. 아, 같은 해군이라서 때리지도 못하고 저거. 일단 좀 기다립시다. 근데 여러분 어차피 미드나이트 블레이드 X도 내가 상대를 잡은 다음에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떡창으로 잡고 카부차를 쓴 다음에 세세 평타 ZC를 쓴 다음에 가튜 Z 쓰고 X 쓰면 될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죽었어요? 힘내셈. 자, 그럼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야, 이게 왜 안 맞냐? 와. 아! 아! <laughs> 아, 감 잡은 거 보여줘야 되는데. 아, 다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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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좀 위험하다, 좀 위험하다. 오케이, go go. 아, 얘들아, 세세 진짜 어렵다. 제가 전에 세세 썼을 때보다는 실력이 좀 더 늘지 않았나 생각을 했는데 전보다 더 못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 세세랑 가튜만 말고 일각이랑 많이 쓰더라고요 여러분들. 약간 내가 이제 좀 무리한 도전을 하는 걸 수도 있어. 용가리로 바꿨네. 야, 세세 대 용용, 카이도우 대 마르코? 뭐야? 오, 야, 세세다. 아니 이게 또 이렇게 된다고? <laughs> 에라이 모르겠다. 역시 이도류랑 쓰는 게 맞았나 얘들아? 아오, 야, 아파 아파 아파. 얘들아 4차각 쓰고 난리 났어 지금. 아니 이게 몇 명이야? 아니 아니. <laughs> 얘들아 여기 난장판 됐는데? 됐다 얘들아, 서버 옮겼다. 이제 진짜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간다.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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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할 수 있어 동희야. 너 이번에는 진짜 보여줘야 돼. 큰 거 와야 돼 진짜. 가자. 같은 판. 아우 까비. 그렇지. 피하고. <laughs> 사실 상대가 못 맞힌 거고. 간다. 여기 잡고. 이게 왜 안 되지 얘들아? 아, 될 것 같았는데. 아, 내가 근데 좀 순서를 잘못 쓰긴 했어. 원래는 평타 ZC를 이렇게 써야 되는데 잘못 써가지고. 잡고 평타 ZC. 그렇지! 따라라라라라라 따라. 와우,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야, 공중에서도 되네. 잘 맞히니까. 그래, 이 맛이야. 그냥 공중은 이렇게 써버리면 되는구나.
야, 잠깐만. 이거 발가락 잡혔는데 이거는? 아니 발가락이 왜 잡히는 거야? <laughs> 와, 떡떡 너무 아프다. 발가락 조심, 발가락 조심. 항상 발가락을 조심해야 돼 얘들아. 여기다 까비. 서로로 자꾸 빠져나간다 얘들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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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허. 그렇지, 탈출. 갓펀치하고 잡고 날리고 핫. 동희야 땅을 보고 평타를 썼어야지 세세. 아이 공중으로 날아가 버리니까 상대가 날아가지. 아하, 이건 저의 미스. 아니 떡차가 너 왜 뒤로 날아가냐? <laughs> 아, 아까 한 번만 딱 좋았나? 확실히 어려워요 여러분들 세세가. 그렇지! 그렇지! 콤보 제대로 들어갔고요 여러분들. 아, 좋았다 좋았다. 방금 좋았다. 아, 이걸 조금 더 침착하게 써야 돼. 역시 콤보는 침착하게. 아, 떡차가 너 진짜 왜 그러니? 이러면 안 된다니까 떡차가. 따다다다다다. 그렇지. 아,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여러분들 이제 조금 알듯 말듯 하면서 되게 어렵네요 진짜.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진짜 오랜만에 세세 사용해봤는데 그래도 저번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실력은 는 것 같으나 그래도 좀 부족하다. 더 열심히 실력 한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시작현상금이 281만인데 아무래도 세세가 좀 어려워가지고 284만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I'ma strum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